사양 업그레이드.
산에 울린 용의 포효!
몸을 던져라.
이 힘은 과거와 달라.
망가질 수 흑백으로만 나뉜 흑 돌격. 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 깨구리를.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빙글빙글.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깨구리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빙글빙글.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깨구리를.
위기의 순간 고통이여 떠나라.
빙글빙글. 깨구리를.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빙글빙글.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깨구리를. 각오하시지. 죽을 각오로.
마땅한 고난입니다.
빙글빙글.
연극은 끝났습니다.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저울추가 내 흑 돌격. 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 보긴 뭘 봐. 깨구리를.
부름을 받았음 평온이 다가왔도다.
영광이지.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빙글빙글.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망가지겠어.
범람 괜찮아, 내가 감당할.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별거 아닙니다.
흑백으로만 난 죽을 각오로.
프로세스 중단! 이독의 도치!
별거 아닙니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고통이여 떠나라.
공긴 물과
무의미하군요.
에구리르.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빙글빙글.
이 힘은 과거와 달라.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각오하시지. 흑 돌격. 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에구리르.
변화, 지성의 형상.
빙글빙글. 망가지겠어. 나를 위해 싸우라.
부름을 받아서 평온이 다가왔도다.
영광이지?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이데아 발현! 영영한 탑재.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트로이 목마 등장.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무의미하군.
에구리르.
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빙글빙글. 망가질 수 없지.
괜찮아, 내가 감당할게.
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흑 돌격. 에구리르.
더 정진해야 해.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괜찮아, 내가 감당할게.
망가질 수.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빙글빙글. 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
괜찮아, 내가 감당할게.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빙글빙글.
괜찮아, 내가 감당할게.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영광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빙글빙글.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부름을 받았습니다. 고통이여 떠나라.
보긴 뭘 봐? 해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
마땅한 고난입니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각오하시지. 돌격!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변화 엔텔레키.
궁지에 몰려 발악함.
괜찮아, 내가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빙글빙글.
프로토콜 경고!
궁지에 몰려 발악함.
미덕의 도치!
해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
이데아 발현! 영영한 탑재 트로이 목마 등장!
궁지에 몰려 발악. 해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괜찮아, 내가 감당할게.
망가질 수 없지. 그렇지! 에그레르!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빙글빙글!